갈색 토끼. 아. 사실 우리 김세진 감독님이 우리 동네 예체능 배구단에 오시면서 솔직히 배구 실력으로는 신진식 선수가 나보다 낫다.
한수위였다.
근데 지도자로서는 내가 낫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거든요.
예, 어떻게 그 방송 보시고.
근데 첫 번째는 맞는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아직 좀 기다려 보셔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거는 누가 뭐 판결을 내릴 수가 없는 문제라서.
그래, 서로 물어뜯자고. 어차피 이렇게 된 거 한번 물어뜯어보자고.
아니, 두 분이 사실 라이벌로 유명했잖아요.
실제 사이가 안 좋다는 얘기 많았잖아요.
아, 사이가 안 좋아요.
실제 사이가 안 좋은데 이거 진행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아니, 워낙 언론에서 라이벌 구도를 너무 많이 만들어놨잖아요.
어?
사실 좀 많이 만들어놔가지고.
지금 같은 경우에 문성민, 김요한 선수처럼 계속.
김요한 선수.
근데 그것은 일수로서 받아들이는 숙명입니다.
네.
그죠?
보니까 제가 그때 같이 삼성에 같이 뛰고 있었거든요.
네.
각자 특성이 있어요. 그 이제 김세진 그때 선수 같은 경우는 이제 블로킹이나 2단 토스나 높이에 비해서는 김세진 그때 선수가 월등히 뛰어났고,
어때? 네.
예.
서브나 수비 이런 부분에서는 신진식 선수가 뛰어났어요.
아, 그 스파이크 서브.
그래서 레프트 라이트에 이제 그래가지고 그래 조합이 돼가지고 삼성이 그때 계속 우승을 계속했었죠.
아.
뭐 둘 다 뭐 대단한 선수입니다.
지금 그래도 인기 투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의식이 좀 되지 않습니까?
포지션이 달라서 그런 거지.
이게 인기 투표에서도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때 김세진 감독은 20대 여성들, 10대 후반 여성들 팬들이 층이 많았고, 예, 저는 남자 팬들하고 30대 아줌마들 팬들이 많아요.
소녀 팬들 그야말로 예. 주부님들.
네.
진짜 인기는 두 분이 진짜 많았어요.
네. 네.
근데 진정한 팬들은 제가 볼 때는 옆에 계신 김상우 감독님
네. 아.
진짜로 최고였죠.
인정, 인정.
잘생겼어.
받았던 선물들을 보면은 진짜 뭐 어린 그 뭐 소녀 팬들이 주는 뭐 조그만 간식거리나 그런 거를 받았지만은,
네.
예, 초콜릿이라든지. 예.
예, 김상우 감독님은 지갑이나 뭐 옷 같은 거 이 되게 많았거든요.
오. 오.
돈을 좀 버시는 분들이.
아, 그러니까 소리 없이 강했네.
그러니까 딱 왕이야, 왕이야. 인기로 왔을 때. 그래서 두 사람이 막 얘기할 때 가만히 있잖아요. 이렇게.
그냥 실컷 얘기할 수 있도록 좀 자리를 마련했어요.
사실상 팬들이 막 라이벌 구도로 만들어내고 실제 사이가 안 좋을 거라 생각하지만 두 사람이 얼마나 사이가 좋았다는 증거 자료가 있습니다. 아마 시청자 여러분들도 고개를 아, 이 정도면은 아, 이 두 사람이 정말 절친이구나. 아, 사이가 좋았겠구나.
뭔지 감 온다.
충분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어떤 사진이?
아, 입질 온다, 입질 온다, 입질 온다.
잠시만요. 임산부나 노약자는 잠시만 이렇게 좀 고개를 좀 돌려주시고.
입질 온다. 아.
예, 이 사진입니다.
말도 안 돼! 이게 뭐야! 말도 안 돼! 이게 뭐야!
왜?
언제 찍은 거야?
이게 저 뭐야?
세상에! 야, 이거 아니야.
잠시 이걸
한국판 해피투게더요?
어? 이게 언제입니까, 이게?
2006년도 김세진 감독 은퇴식 날이에요.
저 은퇴식 날이.
아,
아니, 은퇴를 하시는데 왜 키스를 해요?
이거 이거 사생활 보고이기 때문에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저는 이제 예.
이거 넘어가 뭐가 돼요?
오해가 생기니까.
설명해야지. 아니, 설명해야죠. 그냥 넘어가면.
설명을 해주고 싶어요. 넘어가면 제가 이상해진다니까요. 손이 제가 가 있어요, 제가. 그래서 사람들이 저한테 계속 물어봐요. 손이 제가 갔기 때문에.
봐봐봐, 소리 어떻게 가 있는 거야?
왜 눈을 왜 감고 있는 거야 대체?
아니, 이 사진에는
입을 내밀잖아.
입을 내밀고 있구만
근데
선수가 훨씬 더
감독님도.
진짜.
적극적이에요.
아니, 제가 그때 이제 은퇴식 하면서
받아야 돼, 퓨처상.
예.
그동안 수고했다고 볼에다가 이제 뽀뽀를 해주려고 갔어요. 가는 도중에 김세진 감독이 고개를 살짝 돌린 거예요.
예. 어.
근데 그 찰나에 잠깐 닿는데 잠깐 닿고 딱 뗐거든요.
예.
전혀 잠깐 닿아 보이진 않는데.
아니, 잠깐 났는데 왜 입술이 튀어나와 있어요?
근데 제가 하고 싶은 말이에요.
어.
잠깐 뗐는데 그 사진에는 포착이 된 거지.
역사에 남을 사진이네요.
예, 아, 진짜.
내가 집에 가져갈래. 우울할 때 한 번씩 볼래.
제가 볼 때는 이 사진을 없애는데 이번 생에는 틀렸습니다. 예.